어, 넣어, 넣어. 넣어서 돌려. 넣어봐.
뒤집어주세요, 동전 앞면 뒷면. 휴대폰 안 떨어뜨리게 조심하고 앞면 뒷면 뒤집어주세요.
아, 자, 넣어봐. 어, 넣어. 어, 돌려봐. 뭐 나왔을까, 우리 나은이.
김경훈님 맞으세요?
우리 나은이 뭐 나왔을까요, 뽑기. 열어봐요.
어서오세요. 몇 번이세요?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아저씨 뽑기 좀 해주세요. 그래, 이거 열어, 열어주세요. 뭐 나왔을까, 우리 나은이 뽑기. 나은아, 뭐 나왔어?
여기 열어서 동선 확인해주세요.
열어보세요. 뭐 나왔을까요, 우리 나은이. 십 등!
감사합니다. 축하, 축하드립니다.
십, 사, 아, 십 등 사탕이래.
사탕 하나 챙겨드릴게요.
<laughs>
사탕 챙겨드릴게요.
아, 사탕이야, 십 등. 사탕, 아이, 뽀로도 있고, 일 등이 닌텐도고 다이슨 에어랩인데. 자.
여기 화살표 보고 오세요.